누구 때문에?
얘 왜 안 움직여요? 이상하네.
나 집에 좀 갔다 올게.
얘 왜 안 움직여?
누구 때문에 다시 편집을 하게 되는데 옆에 저희 친구가 있습니다.
얘도 안 움직여.
자, 털도록 하죠.
얘 왜 진짜 안 움직이지?
지금 옆에 프레디를 하고 있습니다. 구독씩 한 번씩 꾹꾹.
오르골! 오르골 무서워! 오르골! 오르골 올려야 돼!
제 친구가 프레디 초보.
무서워! 야, 진짜. 아, 창피하네.
아주 오래 걸리네요.
그럼 버티면 끝 아니야?
응. 6시까지 버텨야지. 너
아, 없어졌어. 아, 무서워. 아, 진짜 무서워.
뭐가 무섭다고 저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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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렇게.
아, 3? 얘 뭐야? 얘지?
응. 자, 이제 거의 다 끝나가진 않아요. 여기 장갑 끼지 않고 있었네. 어차피 끝났어요. 시작하죠.
아, 렉 걸려. 아, 없어.
귀엽네.
저 이제 죽은 것 같아요. 아, 망했어. 움직이고 있어.
즉시 한번 질러줍니다.
아, 씨발. 왔어! 내 새끼 졸라 무서워.
뒤져라 그냥.
왜 이래? 잠만. 잠만. 잘못했어.
자, 이제 약탈을 또 시작할 겁니다.
잠만. 잠만요.
여기에서
이거 끝나면 안 되는데.
자, 한번 침략하고 이제 끄겠습니다.
잠만, 다시 시작해야 돼요. 죄송합니다.
저 바보는 <laughs> 프레디가 튕겨서 다시 녹화 중이에요. 아, 짜증나. 자, 이걸 침략해보죠. 라디안데. 하나, 둘, 하나, 둘, 셋.
야.
까마귀 멧돼지 칼박. 됐어요. 끝. 여기 한번 던져주는 끝이.
야, 이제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대거포가 없습니다.
녹화 다 했어.
그 다음, 이거를 이렇게. 아!
핸드폰 떨어뜨렸어요.
면상 되게 깔끔합니다.
기다려봐요. 내가 지금
아, 면상 되게 깔끔하죠?
지금 유튜브 올리려고 지금 내가 다시 녹화 중입니다.
안 보여. 피자 먹고 싶다.
피자 먹고 싶으면 이 사람들한테 피자 다섯 개만 갖다
이 복도야? 여기 무섭네.
아, 이거 뜨는 거야 원래? 응.
아, 무서워 진짜.
여기에서 내 실명 나오는 거 아니야? 내가 말했어? 그럼 니 다시 편집해야 돼.
아, 완전 무서워요 지금.
그냥 올릴 거야. 안 돼. <laughs> 그냥 올릴 거야. 안 돼.
그래서 되게 쉽네.
그럼 나 네 이름 말해서 찍는다.
그냥 레벨 끼고 갈까요?